우리가 아, 스승을 판 가룟 유다라고 아, 이름을 붙인 아, 유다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예, 이 가룟 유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물이지요. 예, 예수님을 팔아넘긴 그 가룟 유다인데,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는 사실 성경에서 많은 정보를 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최대한 제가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 정보를 좀 가지고 왔는데, 이 가롯이라는 이 명칭은 사실 출신 지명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가룟 유다가 어느 곳에 있었던 사람이냐 하면 케리오스, 예, 케리오스라는 이 마을에 있는 사람인데, 이 케리오스라는 곳이 어디에 있냐면 예루살렘을 기점으로 북쪽으로 한 이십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그곳에 자리, 자리하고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작은 마을 중에서도 시골 마을이 아니라 도시 마을입니다. 예. 그래서 이 작은 도시 마을에서 이 가룟 유다가 출생을 했고 거기서 자랐는데, 많은 학자들이 이런 도시 마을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 가룟 유다가 조금 배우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물론 이것을 뒷받침하는 말씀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룟 유다가 그 제자들 가운데에서도 행정을 맡아서 회계 업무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다라는 이 이름은 뭐 이 당시에는 아주 흔한 이름이었는데요. 이 유다라는 이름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그 이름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성경학자들이 모두 어려워하는 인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그의 가정 환경에 대해서도 말이 없고, 그리고 그가 자라온 배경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많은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그들이 무슨 일을 했으며, 그리고 예수님 앞에 불려왔을 때 어떻게 불려왔는지 그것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무슨 일을 했는지도 기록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한테 어떻게 불려서 어떻게 따르게 되었는지 그것도 사실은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 정보를 조금 알려면 그나마 우리가 성경을 보면 어떤 성경을 봐야 되냐면, 오늘 우리가 본 요한복음, 이 요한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보면 아, 가룟 유다는 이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대충은 좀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을 한번 가봅시다. 우리가 요한복음 한, 한 장 한 절만 읽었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맡고 거기에 넣는 것을 훔쳐 가미러라. 아멘. 예, 육 절까지. 오늘 이 말씀에 보면 그나마 이 요한이 본 가룟 유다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요한은 사실은 다른 제자들에 비해서 사물을 굉장히 세밀하게 잘 살피고, 그리고 이 요한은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사실은 이 요한복음도 차후에 기록된 성경이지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도 사실은 이 요한이 차후에 기록을 했다가 가룟 유다에 대해서 사실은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한은요, 사실은 그 다른 제자들보다 조금 뛰어난 것이, 저번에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요한은 다른 제자들은 그 물고기를 잡고 예수님을 쫓아갔을 때 그 제자들은 다 쫓아갔지만 이 요한은 그 자리에 서서 물고기가 몇 마리인지 일일이 세어본 사람이 바로 요한이었어요. 그리고 이 요한이 만약에 아니었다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요한계시록의 이 기록도 아마 우리가 보지 못했을 것이에요. 그만큼 이 요한은요, 세밀하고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요한이 오늘 말씀에 보면 유다가 돈깨를 맡아서 거기서 얼마씩 훔쳐가는 것을 어떻게 했어요? 본 것이에요. 이것을 요한이 본 것이에요. 여러분, 이와 같이 가룟 유다는요, 많은 정보는 없는데 우리가 그나마 이 요한이 본 것을 우리가 유다를 보면 이 가룟 유다는 돈에 대한 탐욕이 강한 사람이었어요. 예. 여러분, 이러한 탐욕이 사실은 가룟 유다를 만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탐욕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가룟 유다가 사단에게는 아주 좋은 미끼가 된 것이지요. 여러분, 사단은요, 악한 마음이 있는 곳에 사실은 사단이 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룟 유다는 아마 이 탐욕이 늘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사실은 이 가룟 유다를 넘어뜨릴 무기라는 것을 사단은 잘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어떻게 했다 그래요? 넣었더라 라고 얘기를 해요. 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라는 것이에요. 그 마음 안에 넣었다라는 것이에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것이 유다의 뜻이기 이전에 사실은요, 오늘 성경에 보면 사단의 뜻을 수행하기 위하여서 사실은 유다가 사용이 된 것이죠. 이러한 가룟 유다의 행동에 대해서 사실은 오늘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들이 몇 구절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조금 찾아볼 텐데요. 먼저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봅시다. 십삼 장 일 절 말씀, 유월절 전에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도 한번 찾아서 봅시다. 자, 예수께서 이 말씀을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아멘. 예. 이 두 말씀만 우리가 잘 보아도 뭐냐면요, 예수님께서는 사실 이 가룟 유다까지도 사랑을 하셨어요. 예. 그러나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 심령이 오늘 말씀처럼 괴로웠던 이유는 뭐냐 하면 이 가룟 유다가 사탄에게 사로잡혔다라는 것이에요. 이 가룟 유다가 그 악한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사탄의 그 미끼가 되어서 사탄이 그 마음속에 악한 마음을 불어넣어줬다라는 것이죠. 오늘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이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온 인류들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모두 다 사랑하세요. 제가 늘 이야기를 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미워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 뭐냐면 사람 속에 있는 죄가 미우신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야기한 이 심히 좋았다라는 말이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극찬을 하셨다는 것이에요. 이만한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사람을 만들어 놓고 사람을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이야기하신 그 하나님께서 얼마 있어서 창세기에 보면 사람 지은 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셨냐? 후회하셨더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사람 지음을 후회하시고 한탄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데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는데 그 죄가 어디에서부터 온 것이냐 하면 바로 사탄에게 사로잡혀서, 예, 원래는 의의 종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꾸 자꾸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 사탄이 불어넣어주는 그 마음을 계속해서 사로잡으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의 율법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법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나마 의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성경에 보면 노아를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의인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노아 때는 이 율법이 있었을 때입니까? 없었을 때입니까? 없었을 때였습니다. 하나님은 노아를 매우 기뻐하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세상에 있는 모든 다른 사람들은 사탄에게 사로잡혀서 죄를 짓고 살아갈 때에 이 노아는요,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살 것을 결심하는 것이에요. 그 마음속에 죄가 들어와도 그 죄를 밀어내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노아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이 성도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사탄에게 사로잡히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늘 이 사탄에게 사로잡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리하면서 살아가시는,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실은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을 위해서 하신 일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 하면 바로 귀신의 정체를 드러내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사로잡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올 때, 네, 사탄이 우리를 사로잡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에게 죄를 심어줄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그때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것이에요. 예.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죄들을 불러 넣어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사로잡혀서 살아갈 때, 오늘 예수님께서 심령에 정말 근심을 하면서 이 유다, 유다에게 얘기한 것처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볼 때는 그 죄에 계속해서 사로잡혀 갈 때는 하나님도 이러한 근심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탄의, 사탄에게 사로잡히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때, 예, 그 사탄이 악한 마음을 우리에게 줄 때는요, 항상 예, 귀신 들린 사람한테만 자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러가라 그러지 마시고, 예, 이 귀신은요, 이 육체 속에 들어와서 사람을 괴롭히기도 하지만 사람의 생각에 들어옵니다. 사람의 생각에 들어와서 악한 마음을 주는 것이 귀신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면 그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이다. 내 안에는 성령님께서 살아계신다. 네가 들어와서 악한 마음을 줄 그런 성전이 아니다라고 물리쳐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라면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자, 이렇게 사단이요, 사람을 택하여서 일을 꾸미는 것은 사실은 가룟 유다에게만 일어났던 일들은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한때는요, 베드로에게도 사실은 사단이 들어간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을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십육 장. 마태복음 신약성경 제일 처음이죠. 예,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 나중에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읽읍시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냐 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앞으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내가 많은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결국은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내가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를 했을 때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붙잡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경에서요, 항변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이야기를 하기를, 예수님, 이 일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예, 무슨 소리냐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죽으시냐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너무 강하게 이 베드로가 항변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사탄아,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사실은 베드로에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 베드로에게 임한 그 사탄에게 명령을 한 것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 후로도 이 사탄은요, 여러 번 베드로를 넘어뜨리려고 시도를 합니다. 그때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 사탄이 정식으로 자꾸 이 베드로를 넘어뜨리려고 청구를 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 말씀을 못 봤는데 누가복음 말씀을 한번 찾아봅시다. 예, 이 말씀은 넘어가고요. 아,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을 한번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예, 삼십일 절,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거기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요, 예수님께서요, 예, 예수님께서 이 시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오늘 말씀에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이 하려고 요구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요구하였다라는 이 말이 전에 성경에는 청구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사탄은 베드로를 시험하기 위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요구를 한 것이에요. 계속해서 청구를 한 것이에요. 그런데 그때마다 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를 위하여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의미냐면요, 예수님도 우리를 위하여서 늘 변함없이 중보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늘 예수님께서도 우리, 우리를 위하여서 늘 변함없이 중보를 하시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의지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너는 돌이키라는 것이에요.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항상 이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청구를 합니다. 틈만 보이면요, 하나님, 이 사람에게 시험을 좀 하고 싶습니다 라고 그렇게 늘 하나님 앞에 청구를 해요. 사실은 그때마다 여러분, 그 우리가 욥기를 보면 그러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거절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항상 우리를 위하여서 중보하여 주신다라고 기도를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늘 기도하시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그 뜻을 받들어서 우리가 늘 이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의지를 보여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 가룟 유다를 보면서 이 유다는요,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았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성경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근본적으로 보면요, 사실은 은 삼십 냥의 이 가룟 유다니, 가룟 유다가 자신이 사단에게 팔린 것과 사실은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사실 사단에게 팔려서 악을 행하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사단의 그 틈을 노려서 그 악, 악한 대로 행하는 것이 거의 대부분이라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죄를 짓고 난 후에는요, 대부분 어떠한 현상들이 일어나냐 하면 후회를 하게 됩니다. 예. 죄를 짓고 나면 후회를 해요. 후회를 하고 나면서 그들이 얘기하기를 내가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는 것을 이 가룟 유다가 봤습니다. 가룟 유다는 은 삼십 냥에 이 예수님을 팔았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잡혀가서서 피투성이가 되도록 맞으시고 온갖 고통을 당하셨을 때 이 가룟 유다가 삼 년 동안이나 함께 동고동락하며 이 스승과 제자로 지냈던 이 유다는 그때에 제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결국은요, 이 가룟 유다가 장, 자신의 그 양심의 가책을 받고 제사장들을 찾아가서 그 삼십 냥을 던져버립니다. 예, 필요 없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무슨 정신으로 그랬는지 모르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삼십 냥을 던져버리고 이 가룟 유다가 스스로 목을 메어서 자살을 해버립니다. 여러분, 그 이후로요, 이 가룟 유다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하여서 우리의 심령에 들어와 우리를 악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사탄은 정말 우리가 넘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과 우리가 단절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사단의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라면 사단이 우리에게 악한 마음을 줄 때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므로 인하여서 이번 주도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많은 시험거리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또 사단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하여서 우리의 마음속에 악한 마음을 품어줄 것입니다. 그때그때 예수님 앞에 그 예수님의 힘을 힘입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또 이번 주간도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오늘은 가룟 유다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가룟 유다가 사단에게 사로잡혀서 이 가룟 유다의 마음에 악한 마음이 들어갔을 때 예수님을 팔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날마다 중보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기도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예수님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악한 데 임하지 아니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늘 선한 곳에, 늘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곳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또 삶을 살아갈 때에 사단은 우리에게 악한 마음을 품어 넣어서 우리를 쓰러뜨리게 하고 우리를 죄짓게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